안녕하십니까. 다도건축사사무소의 최현철 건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건축물의 설계 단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반적으로 이제 설계 단계라고 하면은 기획설계, 기본설계, 계획설계, 중간설계, 실시설계 이렇게 구분이 되는데, 요게 뭐 블로그라든지 아니면은 그 동영상에서 많이 소개를 하고 있기는 하지만 법적으로 용어의 정의에 대한 그 설명을 하는 부분들이 조금 없는 것 같아서 오늘 간략하게 그 설명을 좀 드리고, 시간이 좀 짧으니까요. 네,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그 건축 법령 정보를 보시면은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건축법 제이십삼 조 건축물의 설계라고 해서 어, 이 항에 설계자는 건축물이 이 법과 이 법에 따른 명령이나 처분, 그 밖의 관계 법령에 어, 맞고 관계 법령에 맞고 안전 기능 및 미관에 지장이 없도록 설계하여야 하며, 국토교통부 장관이 정하는 고시, 정하여 고시하는 설계도서 작성 기준에 따라 설계도서를 작성해야 된다. 다만 해당 건축물의 공법 등이 특수한 경우로서 국토교통부 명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건축위원회 심의를 거친 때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라고 되어 있고요. 어, 요게 중요한 거는 이제 건축물의 설계도서 작성 기준이라고 별도로 이게 있습니다. 요거를 읽어보신 분들도 있는데 대부분 설계를 하시더라도 이 기준을 안 읽어보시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이게 있는지조차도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요 내용을 조금 설명을 드리면, 어, 이 기준은 건축법 이십삼 조 이 항에 따라 설계자가 건축물을 설계함에 있어 이에 필요한 설계도서 작성 기준 등의 정하여 양질의 건축물을 건축하도록 함을 목적으로 한다. 네, 그리고 용어의 정의를 보시면 여기 이제 용어의 정의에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내용들이 쭉 있습니다. 자, 용어의 정의를 보시면은 어, 설계 도서라 함은 건축물의 건축 등에 관한 공사용의 도면과 구조계산서 및 시방서, 기타 다음 각 호의 서류를 말한다. 우리가 설계 도서라고 하면 도면집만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어, 건축 설비 계산 관계 서류, 토질 및 지질 관계 서류, 기타 공사에 필요한 서류들을 전부 다 합쳐서 설계 도서라고 이제 그 기준에서는 이야기를 하고요. 어, 설계라고 하면 건축사가 자기 책임 하에 건축물의 건축 대수선, 용도 변경, 리모델링, 건축 설비의 설치 또는 공작물의 축조를 위한 설계도서를 작성하고 그 설계도서에 의도한 바에 따라 지도, 자문하는 행위를 설계라고 합니다. 설계에 대한 용어의 정의가 되겠죠. 그 다음에 기획 업무, 어, 건축 설계 업무, 계획 업무, 중간 설계, 실시 설계, 사후 설계 관리 업무 이런 식으로 나뉘고요. 설계자와 건축주에 대한 용어의 정의도 별도로 나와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밑에서 그 조금 더 요약한 내용이 있으니까 설명을 드리고, 어, 뭐 적용의 범위라든지 설계도서 우선 해석 순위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적용의 범위는 이 기준은 설계자가 건축주의 위탁받아 건축물에 관한 설계도서를 작성하는 데 적용한다. 공사계획의 변경으로 인하여 설계도서를 변경하는 경우에도 이 기준을 적용한다. 설계 변경 때도 이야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주택법 제십오 조 일 항에 따라 사업계획, 사업 승인을 받아 건축하는 주택을 설계하는 경우에도 동법을 따른다. 건축법뿐만 아니라 주택법을 따르더라도 어, 같이 동법을 따라야 된다라는 거고요. 공공건축물, 대규모 산업시설 등 국토교통부 장관이 별도로 정하는 설계도서 작성 기준을 고시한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별도로 이제 고시한 기준이 있으면 그 기준을 따라가겠지만 그게 아니면은 어, 이 기준을 따라간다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설계도서의 작성, 설계도서의 제출, 흙막이 구조도면의 작성, 재료의 표기, 공사 시방서의 작성, 설계도서 해석의 우선순위, 뭐 이런 것들이 어, 용어의 정의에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쭉 내려가시다 보면은 아, 요거 설명 한번 더 드릴게요. 설계도서의 우선, 해석 우선순위인데 설계도서 법령 해석, 감리자의 지시 등 서로 일치하지 않은 하는 경우가 있어서 계약으로 그 적용의 우선순위를 정하지 아니한 때에는 다음 순서를 원칙으로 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공사 시방서가 우선이고 그 다음에 설계도서예요. 그 다음에 전문 시방서, 표준 시방서, 산출내역서, 승인된 상세 시공도면, 관계법령의 유권 해석, 감리자의 지시사항 이렇게 있고요. 아, 요거 이제 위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용어의 정의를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면 목적과 결과로 제가 나눠가지고 어, 설명을 좀 드릴게요. 우선은 기획 업무인데 이 기획 업무는 어, 여, 어, 그 사업을 시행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건축사 사무소를 제일 먼저 찾아가서 땅을 주면서 이제 사이트를 주면서 여기에 건축이 가능한 어, 용도라든지 아니면 어느 정도까지 규모에 대해서 건축이 가능한지를 의뢰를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물론 어, 목적을 가지고 우리 분양 건축물을 할 건데 뭐 오피스텔을 할 거야, 아파트를 할 거야 이런 것들을 정해놓고 가지고 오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은 땅만 가지고 오셔가지고 의뢰를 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이런 경우 이제 기획 업무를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어, 이거는 이제 대지의 법적 행위 제한, 그러니까 행위 제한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는 거죠. 예를 들어 이제 고도 제한이 있다라든지 아니면 지구 단위 계획 구역이면 용도에 제한 대한 제한이 있다라든지, 물론 국계법에 따른 또는 도시계획 조례에 따른 용도 제한도 있을 수 있겠지만 그런 것들까지 검토를 하고 건축 가능한 용도죠. 그리고 면적 등을 검토해서 분양 또는 임대 면적을 산출하게 됩니다. 어, 계략적으로 이제 산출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 배치도나 평면도나 배치도 그리고 건축 개요를 만들어서 건축주한테 전달을 하게 되면 건축주는 이제 그 개요를 보고 사업 시행 여부를 결정하는 가장 기초적인 단계가 됩니다. 임대 면적이라든지 분양 면적을 보고 아, 해도 이 사업을 해도 되겠다, 하면 안 되겠다라는 판단이 서게 되는 거죠. 어, 그리고 주변에 이제 분양 시세라든지 임대 시세를 확인해보고 이제 비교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다음에 계획 설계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기획 업무를 통해서 사업성이 확정된 이후에 만약에 그 사업 시행 여부를 확인을 했는데 기획 업무 단계에서 어, 이 사업을 진행해도 되겠다라고 하신다면 그때부터 이제 평입 단면도 각층 부위별로 이제 디자인까지 진행을 하게 돼요. 근데 상세한 디자인이라기보다는 약간 개략적으로 진행을 하고 여기서 이제 계약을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좀 더 상세하게 진행을 하게 되겠죠. 각종 위원회 심의 및 건축 인허가 접수를 하게 됩니다. 자금 계획 수립을 하고 기본 자료를 마련을 하게 됩니다. 어, 건축 심의에 들어가는 도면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 건축 심의에 들어가는 계획 설계 같은 경우에 건축 심의에 들어갈 수 있는 수준의 도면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어, 건축 심의도 이제 건축 심의뿐만 아니라 그 경관이라든지 아니면 도시계획 심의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죠. 심의 단계에서 이제 계획 설계 정도 수준의 도면이 나오게 됩니다. 근데 그 심의의 기본적인 목적이라고 하면 어, 우선은 건축위원회 같은 경우에는 저도 건축위원회를 이제 진행을 좀 하고 있지만 건축위원회 같은 경우에는 법적인 내용들까지 세세하게 보지는 않습니다. 물론 뭐 굵직굵직한 법령 내용들에 대해서 눈에 띄면은 그, 거기에 대해서 언급은 하겠지만 법을 확인하고 위법사항을 확인하고 이런 것들은 아니고요. 그냥 계획적으로 이 건물이 잘 되었는지 안 되었는지, 건축적으로 이 계획이 잘 되었는지 안 되었는지를 판단하는 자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도시계획 심의라든지 아니면 경관심의 같은 경우에는 지자체별로 별도의 가이드라인이 별도로 있습니다. 그 가이드라인에 맞춰서 진행을 잘 했는지 안 했는지 여부도 판단을 하기는 하지만, 그게 이제 도시 미관이라든지 아니면 주변 환경과 어울릴 수 있는지에 대한 여부도 조금 더, 그러니까 어, 계획안 자체를 좀 더 거시적으로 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거시적으로 평가를 한 다음에 허가, 어, 심의를 통과를 할지 아니면은 어, 아니면 통과를 하지 못할지 그런 것들을 결정을 하게 되고, 통과를 하더라도 어떤 어떤 조건들을 달아서 조건부 통과를 시킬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그 조건을 충족하면은 심의를 통과한 걸로 보여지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그 내용들은 이제 건축 허가 단계에서 다시 같이 그 내용들 계획을 그 어떤 식으로 반영을 하겠다라는 것들을 허가 단계에서 그 근거를 만들어서 제출을 해야 됩니다. 네. 그리고 중간 설계가 있는데, 중간 설계라고 하면은 어, 보통 이제 건축 인허가 도서를 작성하는 단계고, 단계에서 이제 위법사항에 대한 검토를 하게 됩니다. 어, 각 군, 분야별 설계자와 관할 담당, 관청 담당자와 법령 검토를 병행해서 진행을 하게 되고요. 요게 끝나면 건축 인허가가 득하는 그런 상황이 생기는데, 건축 도서 작성 단계의 위법사항을 이제 물론 건축 같은 경우에는 건축법에 따라서 건축사나 건축 설계자가 어, 설계를 하게 되고, 예를 들어 뭐 소방이라든지 구조 같은 경우에도 어, 토목, 소방, 조경 뭐 이런 부분들이 많, 파트가 많이 나눠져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도 각 그 건축사와 함께 협업하는 어, 업체들에서 이제 관계 기술자들이죠. 관계 기술자들이 어, 본인의 라이센스를 가지고 설계를 별도로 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그 설계를 한 거를 어, 관할 지자체에다가 접수를 하게 되면 각 지자체별 담당자들이 건축이 건축뿐만 아니라 뭐 도로 도로 관련된 내용이라든지 뭐 주차 관련된 내용이라든지 이러면은 부설 주차장 관련된 부서에 연결을 한다든지, 어, 뭐 상하수 관련된 과에 연결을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이 여기에 건축물이 들어올 건데 어, 의견을 좀 달아주십시오라고 해서 협조 공문을 보내게 되고, 어, 그 관계 그 협력 협력사뿐만 아니라 이제 관할 지자체의 담당자들도 각 부서의 담당자들도 회신을 보내주게 돼 있어요. 그래서 뭐 건축 허가에 뭐 별다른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어, 아니면은 뭐 어떤 어떤 부분을 보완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의견들을 보내주고, 보완이 있으면 보완 내용을 가지고 이제 저희가 다시 보완을 해서 어, 다시, 다시 한번 이제 관할 지자체 검토를 맡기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그게 끝나게 되면 이제 건축 인허가를 득하는 상황까지 됩니다. 그래서 이제 건축 인허가 시에 필요한 도서를 중간 설계 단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이 중간 설계에서는 법적인 내용들이 위법사항들이 있는지에 대한 여부를 확인하는 게 제일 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계획 설계는 어, 그 건축물의 이제 계획상의 문제들, 계획적으로 잘 계획이 되었는지 안 되었는지 확인하는 단계, 중간 설계는 어, 법적인 위법사항이 있는지에 대한 확인을 하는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실시설계 같은 경우에는 건축 허가를 득하고 난 다음에 실시설계 도면을 어, 이제 더 이상 관할 지자체에 넣지는 않습니다. 요 실시설계 도서를 보는 사람들은 감리자와 시공사와 어, 건축사, 건축설계사무소, 그리고 사업시행자 뭐 이렇게 좀 제한돼 있습니다. 왜 실시설계를 진행을 하느냐라고 하면 중간 설계 단계에서 우리는 법적인 내용들에 대해서는 문제가 없다라고 어, 인증을 받은 거나 다름이 없죠. 건축 허가를 받았다라는 것은. 그러면 이제 실제 공사를 하기 위한 도면이 필요한데, 실제 공사를 하기 위해서는 아주 디테일한 도면들이 좀 필요해요. 그래서 어, 중간 설계에 들어갔던 도면에 한 두 배, 세 배 되는 양의 도면을 어, 만들어내야 되는데, 상세한 도면들, 상세도를 많이 만들어내야 되는데, 그 상세도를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어, 내역이라든지 아니면 물량 산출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시공사에서 그걸 보고 판단해서 자기네들이 이제 시공사 선정이 되기 전이라면 시공사에서 그 내역서를 보고 그다음에 설계 도서를 보고 공사를 할지 말지를 판단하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이 도면을 통해서 실제로 공사를 합니다. 어, 그래서 제가 다른 그 건축을 하지 않는 사람들한테 설명하기로는 건축 설계 뭐야? 라고 하면 우리가 뭐 자동차라든지 아니면은 그 비행기라든지 이런 프라모델을 만들잖아요. 그런 프라모델을 만들면 프라모델 상자 안에 그 부품들이 하나씩 다 있잖아요. 다 있는데 밑에 설명서가 하나 깔려져 있어요. 요 설명서 만드는 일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어떻게 조립하면 되는지, 어떻게 어, 갖다 끼우면 되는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설명서가 있는데, 우리는 이 설명서를 만드는 일을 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좀 쉽게 할 때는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시공사에서도 이 설명서를 보고 어, 건축물을 어, 쌓아 나가는 작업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결과적으로 이제 수량 산출서하고 내역서 해서 이제 공사비 산출하고 그거 공, 그거 공개로, 그, 그거 근거로 해서 이제 시공사에서 공사를 하겠다라고 하면은, 어, 도면을 통해서 구체적으로 이제 공사를 시, 시작하면서 이제 건물을, 어, 준공내는, 완공해 나가는, 어, 그 단계가 이제 실시 설계 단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후 설계 관리 업무인데, 이거는 준공 시점 또는 준공 이후에 발생되는 변경 수정 사항의 반영이라고 되어 있는데, 건축물을 그 계획을 하고 설계를 하고 난 다음에 시공사에서 그 건물을 지을 때 뭐 마감재가 조금 달라진다든지 아니면은 위치가 조금 달라진다든지 아니면은 시공상 좀 불합리한 부분이 있어서 설계 도서를 변경한다든지 그런 내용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그런 내용들은 이제 공사가 진행되는 과정에 수시로 이제 설계사와 협업해서 설계사에서 도면을 변경해주고 그 내용을 감리단에서 확인을 하고 감리단에서 오케이를 해주면 시공사에서 다시 그 변경된 도면을 가지고 시공을 하는 단계인데, 요게 건물이 준공되는 시점쯤 되면은 어, 건수가 좀 많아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다 반영해 가지고 최종적으로는 준공도서 만들어야 되는데 그 준공도서 만드는 거를 이제 사후 설계 관리 업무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만약에 이제 건물이 다 준공되고 난 다음에 일정 기간 동안 그 건물의 시공사가 어, 대기를 하고 있거든요. 하자 보수를 위해서. 하자 보수를 위해서 기다리고 있는데 그 사이에 뭐 용도를 바꾼다든지 아니면은 뭐 다른 그 시공 부분에 있어가지고 필요한 부분을 뭐 제거하거나 아니면은 뭐 삭제하거나 이렇게 해서 다시 재설치를 한다든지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는데 그런 경우도 이제 사후 설계 관리 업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오늘은 이제 건축물의 설계 단계에 대해서 쭉 살펴봤고요. 어, 그 설계 단계에 제가 이거를 굳이 설명을 할 필요는 사실 없는데 왜 이거를 설명을 하냐면은 어, 뭐 이 내용에 대해서 조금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걸 모른다라는 게 어떤 걸 모르냐면 의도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 의도는 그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기획 업무에서는 어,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기획 업무에서는 이게 돈이 되느냐 안 되느냐, 여기에 내가 건물 지어가지고 분양할 거야, 임대할 거야, 그럼 이게 돈이 돼 안 돼, 그걸 확인하기 위해서 기획 업무 단계가 있는 거고, 계획 설계 단계에서는 이게 계획이 잘 됐는지 안 됐는지를 판단하는 거예요. 건축적으로 이게 기획이 잘 된 건물인가 아닌가를 판단하기 위한 단계가 기획 설계 단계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중간 설계 단계 같은 경우에는 이게 법적으로 문제가 있냐 없냐를 판단하는 거죠. 법적으로 문제가 됐을 경우에는 그 당연히 인허가를 득할 수 없기 때문에 다시 변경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그 부분이 좀 중요한 단계입니다. 중간 설계 단계는. 그리고 실시 설계는 실제로 공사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어, 도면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사후 설계 관리 업무는 준공 시에 변경된 것들을 일괄적으로 어, 취합을 해서 설계 변경을 하든 아니면 일괄 처, 일괄 신고 사항으로 준공 때 일괄 신고, 일괄 신고를 하든 그렇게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 의도를 꼭 알아놓으시는 게 중요한 게 뭐냐면, 설계자 입장에서는 계획 업무인데 법에 너무 초점을 맞춰가지고 계획이 제대로 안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고, 중간 설계인 그 위법 사항에 대해서 검토하는 중간 설계 단계에서는 계획적으로 너무 잘 하려다 보니까 계획에 치중하다 보니까 법을 어기는 경우도 생길 수가 있어요. 실시 설계에서는 우리가 실제로 도면을 그려 그 이걸 통해 가지고 건물을 그 지을 수 있는 도면을 만들어 줘야 되는데 어, 법적인 문제는 당연히 지켜져야 되겠지만 계획적인 부분에서 이게 안 맞다고 해가지고 실제 건축할 수 없는, 시공할 수 없는 형태로 도면을 그리는 경우가 발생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항상 요걸 업무를 같이 하시는 분들한테 계획 설계, 중간 설계, 실시 설계, 뭐 기획 업무, 사후관리 업무에 대한 의도에 대해서 한 번 더 고민을 하고 생각을 하고 일을 진행해, 진행을 하자라고 이렇게 어, 이야기를 좀 하는 편입니다. 자, 오늘은 어, 이, 그 건축물 설계 단계에 대해서 설명을 좀 간략하게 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도 조금 더 유익한 정보를 제공할 수 있도록 어, 하겠습니다. 다도건축사사무소의 최현철 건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